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제 자신의 부끄러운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강권적인 부르심으로 인도하셔서 제가 이렇게 주의 종의 길에 서 있지만, 제가 인간적으로 주의 종의 모습을 떠나서 인간으로 딱 돌아갔을 때는 제가 굉장히 어수룩하고 미숙한 사람입니다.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도 겁이 많고 좀 많이 그런 아주 미숙함을 봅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승용차가 며칠 전에 이렇게 새벽에 새벽 기도를 가려고 하니까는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새벽에 다 이제 이렇게 수습을 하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이 차 안에 있는 시계가 이제 시동이 멈춰져 있을 동안에 그 시계가 중단되면서 시계를 맞춰야지 되는데 그 시계를 맞출지를 모르는 거예요, 제가. 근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이 차가 20년 가까이 됐는데, 아니 이 차를 지금까지 20여 년 동안 차가 멈출 때도 있고 또 이렇게 시계가 빨리 늦어질 때도 있고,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제 손으로 이것을 하려고 하는 생각 자체를 안 한 거예요. 어제 시계 좀 고쳐줘. 이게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해주면 되고. 근데 그 내면에는 어떤 생각이 깊이 자리 잡고 있냐면, 나는 못해. 나는 이게 특히 기계를 못 만져. 나 무서워. 나 고장 낼지 몰라. 어떻게 손대야 될지도 몰라. 나는 못한다는 생각이 항상 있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누가 와서 고쳐줘야 돼요. 그러면 고쳐줄 때 옆에서 배워야 된다는 생각도 못하는 거예요. 나는 원래 못한다는 생각. 근데 갑자기 이 생각이 들면서 내가 너무 무능하다. 20여 년 동안 내 승용차를 타고 다니면서 시계 하나를 맞출지도 모르는, 너무 무능하고 이건 너무 생각이 없이 사는 거고, 그런 게 막 오면서 제 자신에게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꼭 이렇게 시계를 이렇게 조정해 줄 때 옆에서 이렇게 내가 옆에서 배워야지. 이건 부끄러운 거야. 이건 정말 무능한 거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고쳐달라고 그러고, 이런 게 너무 하나님 앞에 주님 제가 이게 정말 잘못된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게으름과 그 무능함 속에 사는 것들을 더 많이 드러내 주세요. 제가 막 이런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나는 원래 그래. 예를 들어서 최근에 제가 이 기도에 소리내라고 기도한 말씀을 드렸는데, 나는 원래 소리 못 내, 나는 못해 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묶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소통은 저번에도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 말 하지 않고 눈빛으로 하나님과 이렇게 소통을 할 때가 있어요. 한없이 그분의 임재 안에서 아무 말 하지 않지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생생하게 듣고 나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그런 때가 있는가 하면 대부분은 그런 영적인 깊이에 들어가는 케이스는 흔치 않죠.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세상의 모든 구조 속에서 살아갈 때 영적인 싸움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소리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도 그 정말 얼마나 진액을 다해서 부르짖으면서 기도하시고 너희가 부르짖어 기도하라고도 성경의 곳곳에서 말씀을 하세요. 정말 부르짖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뛰어넘게 하신 스토리가 너무 많아요. 다윗부터 시편에서부터 뭐 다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우리가 나는 원래 그래, 내 스타일이 원래 이래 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묶여서 더 이상 다른 때는 소리를 잘 내면서 그때는 소리를 못 내는 것 묶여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에 보면은요, 4장 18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몇 가지 얘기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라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언어 속에 생각 속에 포로가 돼서 묶여가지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이렇게 책을 가져오라고 해갖고 그거를 이제 딱 펴시고 얘기하시다가 그것을 다시 덮어가지고 이제 해당 직원에게 돌려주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이렇게 쳐다봐요. 예수님, 사람들의 눈길이 예수님께 다 이렇게 쏠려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 읽은 성경 말씀이 오늘날 너희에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모두 막 예수님에 대해서 막 감탄하면서 와, 이 은혜로운 말씀이 막 놀라면서 이 말씀을 하신 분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말면서 수군거리고, 응? 아직 이제 예수님의 존재를 다 모를 때 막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이 특히 예수님이 이 성경 말씀이 오늘날 너에게 이루어졌다라고 하죠. 그런 건 뭐냐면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안 되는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은요, 어떤 것도 다 포로에서 자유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에 막 사람들이 와, 막 놀라가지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나를 불행하게 하는 것은 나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가장 최고의 높은 수준의 자아의 처리가 어떤 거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 말씀을 드렸죠. 자아 처리, 내가 자아 처리가 되지 않는 한은 계속 불행하고 계속 어렵다. 근데 그 자아 처리의 최고의 절정이 높은 수준이 이게 전부다라는 걸 이전 영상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그걸 찾아서 한번 또 들어보시고요. 여러분 오늘은 내가 나를 묶고 있는 언어와 생각과 이런 모든 감정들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다 해결하셨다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믿고 주님으로 의지하세요. 주님, 그래 나는 그동안 노력해서도 안 됐어. 아니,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여러분이 받아들이면서 그대로 믿고, 아, 내가 이것을 나는 원래 그래가 아니라 오늘부터 바뀌세요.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주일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 매주마다 매일마다 하나님에 대한 자세가 더 진지해지고 지극정성스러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